2월 관광수지 적자는 침체 역설이라고 할 만큼 적자 폭이 줄어들었습니다. 해외여행 1인당 지출 금액은 81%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관광재단이 착한 기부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임직원 69명이 2,800만 원을 기부해서 여행업계에 지원한다는 예정입니다. 당일 여행 최저치 2주 만에 반등을 찍었습니다. 올해 1월 수준 회복했고요. 지난주 봄나들이는 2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어비앤비가 전 세계 다양한 체험 여행을 런칭했습니다. 액티비티를 집에서 즐기는 온라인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에어부산이 신형기 A321LR기를 김포 부산 노선에 첫 운항합니다. 220석의 최신 항법 장치와 전자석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구비했다고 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됨에 따라 산업 전반의 풍경이 바뀌는 뉴노멀 현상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비대면 서비스 수요 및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는 등 호텔 업계에서 뉴노멀 시대에 맞는 트렌드 개발에 앞장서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트래블데일리 4월 10일 금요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4월 10일 금요일자 한 주의 마지막 정리하는 금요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로나19 사태가 시작된 2월 관광수지 적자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침체 역설이라고 저희가 제목을 뽑았는데, 그러니까 해외여행 나가는 사람도 줄고 또 해외에서 들어오는 사람도 주니 그동안 적자폭이 컸는데 이 적자폭이 무려 한 1년 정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관광수지가 적자, 관광수지가 흑자가 되면 좋겠죠. 흑자가 된다는 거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많이 와서 관광한다는 거고, 그만큼 우리나라 관광객이 외국인이 오는 것보다 좀 덜 나가서 덜 쓰는 거, 이런 건데, 사실 뭐라 그럴까요? 관광수지 적자가 크다고 해서 나빠할 것만은 아니고, 관광수지가 흑자라고 해서 좋아할 만한 일은 사실 아니에요. 요 관광수지 같은 경우는 다른 그 지표랑은 조금 다르게 봐야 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자, 관광 수입 감소에도 불구하고 관광 지출 역시 감소해서 역설적인 결과를 가져왔죠. 자, 2월 inbound는 저희가 얼마 전에 보도해드린 바와 같이 전년 동월 대비 43% 감소했고, outbound는 전년 동월 대비 60%가 감소했죠. 2월만 놓고 보는 겁니다. 2월. 자, 이런 가운데 2월 관광 수입은 얼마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 12억 3,710만 달러. 요게 한국 돈으로 2월 관광 수입은 1조 5천억 원이고요. 전년 동월 대비 20%가량 감소한 수치예요. 그리고 관광 지출 한번 볼게요. 관광 지출은 16억 230만 달러. 한국 돈으로 하면 1조 9,500원, 500억. 예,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전년 동월 대비 27.3% 감소한 거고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니 2월 관광 수지는 3억 6,520만 달러. 대략 적자 본게 2월 달에 관광 수지 적자 본게 한 4,500억 원 정도, 예, 된다는 거예요. 요게 최근 들어서 가장 적자폭이 작은 거예요. 그만큼 적자가 좀 덜 했다는 거죠. 덜 했다는 거. 예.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안 나가고 안 오고, 특히 많이 <laughs> 원래 되게 많이 나갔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이게 참 웃을 일은 아닌데 코로나19 때문에 못 나가니까 적자폭이 감소한 거죠. 예. 국민 해외여행객 1인당 지출 금액은요 1,531불로 전년 동월 대비 81%가 증가했대요. 이거는 전년 동월, 그러니까 2019년 2월에 한국 사람 한 명이 나가서 해외에 나가서 쓴 돈이 1,000불이 안 됐거든요. 근데 올해는 1,500불이에요. 그래서 전년 동월 대비 81% 증가인데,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되냐면, 지난해 2월은 그냥 정상적인 상황이었고, 그래서 평균치가 1,000불이 안 됐는데, 그리고 2월 겨울이었으니까 동남아 가서 쓴 것들이 많이 통계에 잡히기 때문에 그만큼 동남아는 이제 그 물가가 그만큼 유럽이나 이런 데보다 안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혔는데, 올 2월은 왜 이렇게 갑자기 80%가 이상 증가를 했냐 따져보면, 해외여행들을 많이 못 가고 코로나19 사태가 시작이 될 즈음이라, 그리고 간 사람들, 해외 간 사람들은 주로 출장, 상용객들이 많아서 1인당 평균 소비한 게 이 정도로 80%가량 껑충 뛴 거, 예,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자, 외래객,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여행 와서 쓴 사람들 1인당 지출 금액은 1,805불로 전년 동월 대비 이것도 한 39% 정도 증가했어요. 이거는 해외에서 우리나라 들어와서 여행한 것도 마찬가지라고 보면 거의 맞을 겁니다. 물론 <laughs> 저의 개인적인 분석입니다. 맞을 겁니다. 예.
자, 코로나19로 인한 피해가 본격화되죠. 3월에는요. 3월 실적은 이제 아직 안 나왔는데 3월 실적의 경우 출국과 입국이 거의 없다시피 하죠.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관광수지의 적자 폭은 전체적인 숫자는 팍팍 감소하는데 거의 비슷하게 같이 감소하니까 2월과 비슷한 격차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트래블데일리의 예상이었습니다. 아마 맞을 겁니다. 예. 자, 두 번째 훈훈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관광재단이요, 이번 그 사태가 장기화돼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행업계를 지원하기 위해서 사회공헌 활동의 일환으로 착한 기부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캠페인은요, 코로나19 피해 확산으로 고통받고 있는 서울시 여행업계를 지원하고자 서울관광재단 임직원이 자발적으로 급여 일부를 기부하는 사회공헌 활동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열매 착한 일터 캠페인에 참여해서 재단 임직원의 자발적 기부로 모금된 2,800만 원은 서울시 관광협회를 통해 업계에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서울관광재단 임직원의 돈을 모았는데 그냥 직접 전화하면 되지 왜 서울시 관광협회를 통해서 지원을 하죠? 서울시 관광협회에서 서울시에 있는 업계들을 뭐 많이 리스트를 비교적 정확한 걸 갖고 있겠지만 다른 협회는 안 갖고 있나요? 갖고 있는데 왜 임직원들의 그 피 같은 기부한 돈을 2,800만 원을 왜 굳이 서울시 관광협회를 통해서 지원을 하는지 참 모르겠습니다. 이유를요. 왜 이러는지. 서울관광재단 임직원 69명은 4월 9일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협약을 체결하고요. 금년 말까지 매달 임직원 급여 일부를 기부하는 착한 일터 캠페인에 참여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아진 건 아니고 이제 앞으로 뭐 연말까지 모을 거래요. 예. 그래서 남은 9개월 동안 기부된 금액은요, 서울특별시 관광협회로 지정 기탁, 코로나19 피해로 경영위기에 봉착한 중소영세 관광업체 지원에 힘을 보태줄 예정입니다. 네, 서울시 관광협회에서 잘 전달해 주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 예. 서울시에 있는 여행업계? 그러니까 그 리스트가 딴 데가 더 정확하고 많을 텐데. 예. 아무튼 이해가 안 되는 기사였습니다. 예. 자, 다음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에도 불구하고 당일 여행이 다시 늘고 있죠. 최근 일주일 이내에 당일 여행을 다녀왔다는 응답이 22%로 이번 사태가 본격화되기 이전인 올해 1월 수준을 회복했다고 합니다. 하여간 한국 사람들 참 잘 놀러 다녀요. 예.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그래서 우리나라 여행업이 이렇게 지금까지 발전해온 어떤 기반이 되지 않았나. 예. 하여간 잘 놀러 다녀.
날씨가 따뜻해지고 집콕이 장기화되면서 짧은 나들이로 답답함을 해소하는 움직임이 보이죠. 사람이 밀집된 실내, 식당, 뭐 친구와의 만남 줄어들고요. 봄꽃 구경, 자연과 휴식을 즐기는 가벼운 활동으로 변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주별 당일 여행이 2주 만에 상승했고 사회적 거리두기에는 40대 이상 여성분들이 가장 모범적으로 <laughs> 잘 지켰다고 합니다. 저희 개인적인 얘기지만 저희 아내도 40대 이상 여성이니까 잘 지키셨습니다. 예. 모범 세대긴 합니다. 자연 풍경 감상 늘고 지인 만나고 식도락 활동이 줄었다고 하네요. 예. 자연 풍경 감상은 이 꽃놀이 때문에 벚꽃 구경 때문에 뭐 보고 싶은 거 어떻게 해요? 그거 못 참습니다. 솔직히 답답하죠. 근데 그럼 조심히 나가서 사람 뜸한 시간에, 예, 뭐 새벽에 가도 좋더라고요. 저는 사회적 거리두기는 해야겠고 벚꽃 구경은 하고 싶어 갖고 새벽 1시에 차를 타고 여의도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한 명도 없고요. 차대기도 좋고요. 또 조명이 비춰져 갖고 더 멋있습니다. 사람 정말 길거리에 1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도 하고 벚꽃 구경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 거기다가 요즘엔 재택근무해서 다음날 뭐 일찍 일어날 필요도 없으니까 새벽 1시는 뭐 대낮입니다. 자, 그 다음 소식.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됨에 따라 산업 전반의 풍경이 바뀌는 뉴 노멀 현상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뭐 비대면 서비스하고 얼굴 보지 않고 서비스한다는 거죠. 그래서 호텔 업계에서 뉴 노멀 시대를 맞아서 다양한 어떤 그 저기를 내놨어요. 컨텐츠들을. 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요 컨텐츠가 호텔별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세요. 자, 뭐 보면 여러 개의 호텔이 있는데 경주에 있는 코롱 호텔은 다음 달 말일까지 언택트 안심 객실 패키지를 선보였대요. 그래서 로비에서 대기할 필요 없이 프라이빗 체크인하고 익스프레스 체크아웃 서비스 제공하고요. 투숙 객실이 서로 인접하지 않도록 안심 객실 배정 방식 도입했대요. 그리고 조식을 신청하면 룸에서 서비스 받으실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 선보였고, 경주의 마우나 오션 리조트는 부산 코롱 시클라우드 호텔도 30 hour stay라는 패키지 상품인데 이용 고객에게 조식을 객실까지 가져다 주셔서 방에서 아침 드실 수 있고요. 네, 프라이빗 체크아웃 하실 수 있고, 요거 이제 5월 말까지 선보이는데 비슷하네요. 왜? 자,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 앤 레지던스는 호텔 셰프의 음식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케이터링 박스 2종, 케이터링 박스 2종을 드라이브 스루로 제공한답니다. 총 30가지의 메뉴 중 3가지 또는 5가지 고르실 수 있다고 하네요. 유료 배송 서비스도 된대요. 배송까지. 그 다음에 레스케이프 호텔은 중식당, 뭐야 이게, 팔레드신이라는 중식당에서 광동식 시그니처 요리 23종을 드라이브 스루 시스템으로 판매한대요. 예. 고객이 직접 픽업할 수도 있고요. 도시락형 세트 메뉴 4종도 함께 선보였다고 하네요. 상대적으로 인적이 드문 지리적 특성을 가진 장기 투숙 패키지도 인기라고 하네요. 당분간 해외여행이 어려워지면서 국내로 길게 떠나는 여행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거로 예상이 된답니다. 물론 호텔업계의 예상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마우나 오션 리조트는 1박부터 최대 30박까지 가능한 private vacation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누가 <laughs> 30, 아, 이건 좀 그러네. 누가 호텔에 한국 사람이 집 놔두고 30일을 머물러요. 아무리 집에 나가, 막 밖에 나가 돌아다니기 좋아해도 그렇지. 계속 한번 전달해 드릴게요. 동대산 해발 500m에 위치해 있는 요 호텔은요, 산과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널찍한 투룸형 객실이고요. 프라이빗 트레킹 코스까지 갖추고 있어서 인적을 피해서 자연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도시락을 객실까지 갖다 주는 것도 있고 넷플릭스도 지원을 한대요. 그래서 장기 프라이빗 그 여행객들에겐 제격이라는데 요것도 5월 말까지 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고. 자, 롯데호텔 제주 볼까요? 개관 이래 처음으로 장기 숙박 패키지, 제목은 제주왕 살아봅서 요 이름인데 요거를 5월 말까지 하는데 7박 이상 투숙 시 예약 가능하고요. 1박당 조식 2인, 그 다음에 수영 쿠션 1개, 객실 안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롯데호텔 월드트립 보드게임 대여 서비스, 그 다음에 뭐 수영장 무료 하실 수 있고 무료로 수영장 이용하실 수 있고 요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철저한 개인 위생관리가 일상이 된 요즘에 안전하게 여겨졌던 공간에 대한 위생관념이 바뀌면서 청결 위생을 키워드로 한 이색 패키지도 있답니다. 요거는 코오롱 시클라우드 호텔은 집을 보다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는 베스트 초이스 패키지. 요거는 고객에게 세스코의 환경위생 브랜드 세스케어 주방세제와 세정, 그 뭐 배수구 클리너 이런 거, 뭐 손 핸드 워시, 손 소독제 요거 살균 패키지 증정한답니다. 예, 여기 투숙하시면 오전 9시에서 뭐 오후 3시까지 체크아웃이고 총 30시간의 투숙 혜택과 2인 조식도 제공한답니다. 이것도 대략 5월 말까지. 쉐라톤 뭐 어딘가 디큐브 시티 호텔 버블버블 키즈 패키지 이런 것도 있고요. 자체 제작한 키즈 뭐 어린이 용품, 어린이 위생용품 제공한다는 그런 내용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뭐 각각의 호텔들에서 또 틈새 시장 또 이런 것들 원하는 거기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거 내놨다는 소식입니다. 예. 자, 간단하게 좀 전해드렸고, 자, 4월 10일 금요일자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주에 더욱더 호전되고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